뭔가 독창적인 건물을 생각해봤는데요. 로기가 생각하는 그런 독창적인 건물은 바닷속에 있잖아요. 로기가 바다를 정말로 좋아하거든요. 뭐 물고기나 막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하는데 바닷속에 집이 있으면 날마다 그렇게 바다를 볼 수 있잖아요. 창문을 통해서라든지 그렇게. 뭔가 되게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하늘에 떠 있는 집. 하늘에 떠 있는 집.
떨어지면
아, 물론 안전하게 물론 만들어야 되지만 그래도 창의적으로 막 하늘이 이렇게 막 동그랗게 이렇게 막 우주선처럼.
하늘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네, 뭐 그런 거죠. 우주선처럼 모양도 있고.
아, 이상할 것 같은데.
짜잔!
자,
미니가 말한 타일로 하나하나씩 그려서 만드는 집을 하기 위해서 타일하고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짜잔!
짜잔! 자, 저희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타일을 완성을 했습니다. 야호! 이 타일을 가지고 클레이로 내가 살고 싶은 집을 만들 거예요.
네, 클레이로요?
네, 맞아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끝났습니다! 예! 집 이름과 그 특징 설명해 주세요.
Love cake.
러브 케이크?
Yes.
오케이, 집 이름 러브 케이크고요.
안에는 러브처럼 이렇게 러브 책상이 있습니다.
어, 러브 책상.
그리고 그리고 침대. 그리고 왕국처럼 이렇게 했어요.
오. 미니 나가는 분은 어디 있죠?
작은 문은 없어요. 그냥 점프해야 됩니다.
어, 미니 점프할 수 있어요?
네.
아, 자연과 함께입니다. 자, 일단은 먼저 이 네 개의 멋있는 나무들이 저희 집을 지켜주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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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구나.
네. 네, 멋있는 나무들이 저희 집을 지켜주고 있고요.
아,
잘 안 들었어요, 저희.
야, 잠깐만, 이거 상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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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맞아요, 상어, 상어.
착한 상어?
네, 착한 상어고요. 이름은 샤미, 샤미, 샤미예요, 샤미. 오리, 그리고 물고기 one, two. 어, 멋있죠? 로기 하우스. 네.
오, 자연이 있네.
네, 자연이에요, 자연이에요. 클레이를 통해서 만들어 보니까 정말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여기에 살고 싶어요.
그쵸, 그쵸. 저 꼭 이렇게 살고 싶어요.